어디야, 어디야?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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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잘 빠졌다. 나도 좋았다.
마법.
이제, 가자. 도발 8초. 안 나갔네. 5초, 4초, 3초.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법.
아, 먹었다.
잘 알고
땡겨도 돼. 아, 약간 뭔데, 이거? 야, 튕겨라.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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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동정심.
땡기긴 해냈거든? 개꿀맛?
천천히 밀자.
천천히 밀자고?
어. 텔 아니야, 이거.
라인 그러기엔 너무 망가지지 않았나?
괜찮아. 어차피 안 와, 얘네.
이미 예상하고 있는 위험은 아무 문제도
이거. 아, 대포 먹어야 된다. 아!
나이스.
땡겨도 돼.
Bottom 스웨인 듀오 하니까 재밌다.
운명이 정지하는 것 위험처럼 사라져.
지금 뭐야? 이쪽! 까비. 안 맞고.
어, 잡았나? 아, 못 잡았네.
내 몸은 이 정도는
참 신기하네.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걸 즐기는 편이라니까.
내 땡기면 그냥 혼나겠는데? 내가 보기엔.
그니까.
좀 더 중요한 건
아!
탈진 걸어놨어, 일단. 걔 없어, 웅덩이. 내가 봤을 때. 까비.
어차피 이야.
배웠다. 점을 쓴다. 웅덩이 배웠어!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뭘 손해를 봐야 하더니.
내면의 악마를 숨길 거라면 더더욱.
나도 있나? 없으면 잡았고 있으면 살았다. W 안 찍었다고 설마?
공정하게 싸우는 그런다고
안 찍었어?
Q 두 개야.
뭐가
아, 맞아, 맞아. 그런 스킬이 있어. 나도 그렇긴 있긴 한데.
그림자의
나 점일 보고 가지?
한입 더 해야겠네.
속삭임 들려 내 귀를 들어오라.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잘 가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잘 가는데.
어.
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
뭐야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아, 미드 다리우스예요. 아, 게임 터진다.
까마귀는 눈이 밝지.
잘 모르겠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나무. 난 그 나무가 손해본다.
먼저 가도 손해보네. 왜 먼저 가도 손해보지?
뭐 빨리 못 잡았으니까?
날 두려워할 수 남은 멍청이들이야. 공허해야.
이기는 끝났다 저거. 못 이긴다 저거.
당신을 시험하려고
누가 나도 밟을 수도 있겠다. 안 오네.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
6렙이다. 너가 대포 좀. 나 초식이 있긴 하거든?
이게 최대다, 진짜. 아, 그 와중에 6렙도 안 지키고. 씨발. 6렙 지켜야지, 내가. 아, 궁을 쓰고 살아가는데. 이제 지켰어. 아, 블라디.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얼마 남았냐, 일로와.
한참 남았지, 나는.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1,000원 남았어, 1,000원.
나는?
미드 로밍 가서.
결국 어떻게 될지 알려주고 저렇게 싸우는
와드? 미드, 미드. 야, 야, 어, 그래. 그래, 그래. 할 건 빨리 해야 되는데 왜.
좋은
그냥 없어?
뭐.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있잖아.
없어, 뭐?
준비됨이잖아. 왜 안 써? 이제 쓰네. 병신 새끼 저거.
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
애플 잘 크네, 그래도.
아, bottom, 씨. 블라디랑 스웨인 차이 지리게 나겠다, 나중에.
이미 날걸?
너무 슬픈 발언인데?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냥이면 괜찮은데, 마이타릭이라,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군. 나는 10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마타가 왜 흥해? 짜증나게. 언제적 마타야, 씨. 미드 다리우스 탈리아를 어떻게 지지? 2대1을? 존나 셀 것 같은데, 그냥.
이게 한번 눌러볼래? 눌러볼래? 라카로 것 같은데?
우린
어, 이쁜 한것
Go!
전쟁 중이다.
같은데. 어, 들렸다.
아, 헤르메스라서 금방 풀린다. 아, 라칸으로 헤르메스 사구나. 아깝네.
앵콜 찍고 가자.
다수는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맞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야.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다. 땀 났다.
두려워하지 짝이 없군.
아, 스트레스.
아, 이거.
녹색이 가려지는 것만으로
아, 게임 존나 안 풀리네.
마이밴 한다, 다음 판부터.
부족한가.
아, 게임이 진짜 안 풀리네. 쉔궁 두 번째인데 지금 이득을 한 번도 못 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내면의 악마를 제외하고 더더욱.
마이드 밴해야겠다.
이런 애들처럼 내가 말로만 죽음 운운하는 것 같나.
죽는다, 죽는다.
난 충분히 노력했다. 곧 전투가 끝나면 융단 폭격이다. 할 거다.
이제 1코어네.
교착 상태라니 어이없군.
아, 막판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아, 너무 피곤하네요. 아쉽다. 오늘 제가 좀 게임 오래 해가지고 오늘은 이거 막판으로 하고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잘 알고 있다.
캐리도 못하니까 여기까지 하고 내일 와서 또 게임하도록 하죠. 즐겁게.
주저리는 견디시겠지.
뭐야, 맞아? 그러니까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궁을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많이, 많이 부셔보는데, 뭐가.
갱플궁은 아깝다.
안 똑같고.
십괴물 새끼들. 갱플 올 때까지 버텼네 그래도. 제발 갱플아. 갱플아?
왜 안 가?
와! 뭐 마인크래프트 TNT 터트리냐? 이 새끼 뭐해?
왜 안 갔대?
뭐하는 새끼예요 이건? 나 마인크래프트 저거 한 적 있어 나. TNT 막 이어가지고 터트린 거.
많지 않.
공짜 킬인 거 같았는데. 5, 3, 13레벨에 캐리하겠다는데. 그래, 갱플랭크는 13레벨이지. 그치? 기다리자.
너 레벨 좀 올려라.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
어디서 올려야 할지 모르겠다 그거. 싸움을 이겨야 올라갈 텐데.
내가, 내가 일단 안 먹어야지, 경치.
일단 10레벨이긴 해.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응? 너무한데?
어허.
응, 하나 빠졌냐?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두 개 빠졌는데?
갱플 13레벨이다.
낙한공 없어서 할만하겠다, 이거.
회전구가
걸었다.
불맛을 이게
뭐,
새로운 세계는 아무런 멍청이지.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갱플이 랩도 잘해주네, 한타를.
누구 오나봐. 잠깐만요. 미드로? 아, 미드는 좀 불안한데, 이거?
미드 3차를 밀 수 있어? 무조건 미드 가서 죽이자네.
어떻게 될지 알려주고 저렇게 싸우자고 덤빌까.
poking해서.
일로 가자.
내가 봤을 땐 이거는
절대 안 돼. 가면은 일로 나와.
맞아. 라칸이랑 오른이라서 안 돼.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군. 난 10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내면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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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잘 잡았다. 그래가지고 잡았다.
마법이 넘쳐 흐르는
이를
미드 밀 수 있어?
밀어야지 뭐. 아, top을 밀던가 너는. 그거 잡고.
잡을 수 있어야 잡았지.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고.
라인은 다 박아놔야 돼.
그럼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 테니.
근데 마이 진짜 슈퍼세다. 라인 다 바뀌어서 이건 많이 맞다, 이거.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면 더더욱.
마이가 딜하기 전에 녹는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악마.
어? 다 싫어.
악을 통해
이렇게. 잠깐만.
야, 위험해, 여기 위험해.
글로 가지 마.
팔이. 뭔데?
대박. 마이입니다. 마이님, 어디 가세요? 빠꾸 하세요? <laughs>
바로? 못 끝낼 것 같은데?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가자.
저들은 이 세상에
이거 먹으면은 블루 mana 차서 먹겠대.
이득이야, 이득이야.
먹을 수 있으면 이득이지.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이 오는 게 문제야.
보여, 근데.
온다.
야, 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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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개못해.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마지막 무언을 그렇게 남겨.
아, 버려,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야, 탈진 걸어놨다, 내가.
뭐야, 이걸 이렇게?
탈진 거, 와, 신의 한 수다. 탈진 걸어서 살았어, 탈리야. 걸어두길 잘했다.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당.
됐다. 다 이겼는데. 이게 요즘 메타인 것 같아요. 스웨인이 비벼서 이겼죠? 비벼서.
이기면 이제 게임 계속해야지.
근데 진짜 딱 블라디랑 스웨인 차이로 이긴 것 같은데?
운명의 장지라는 영혼의 수메알이지.
스웨인이어서? 이거 우리 팀 그 CC를 너무 잘 걸어줬다.
니 녹소씨!
스웨인은 끌어올 수 있으니까 그랩이. 이게 좋은 것 같아.
수많은 악마에서 악마 하나 더 없는 게 뭐?
하이. 그걸로 블라디 처음에 자르고 시작해서 이겼어요.
애들을 안 준다며?
맞았다. 4stack. 뭐야.
무슨 소리야, 와이.
이미 예측되어 있는 아무 문제도
우리
이걸 갑분싸를 만드네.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죠?
이거를 갑분싸를 만드네. 우리 탈리아가. <laughs> 24시간 뭐냐고요? 네, 저 오늘 24시간 게임 중이에요. 나 그래서 제정신 아니라니까, 나 지금?
아, 저 건드리네. 도발하겠다. 죽어야겠다. 2차 깨고 뽑고,
얼마 남았어? 나 160원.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발은 아직 있어서.
할 거야? 나 100원 부족한데?
야, 먹어, 먹어.
뭐야? 아, 잠깐만, 씨발. 나 없는데. 괜찮은데? 마이 자를 수.
저가는
나이도 못 들어오는데.
정글이 한판 한가하네.
텔로 온다네? 아, 나도 되게 뽑았어야 되는데, 씨. 투서폿의 마이라서 억제기는 무조건이고. 미드 투억제기? 아니면 끝낼 거야? 어떡할 거야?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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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투억제기 하자.
끝내긴 돈이 없으면. 뭐야.
짜증했어. 속박 걸었어. 아이, 그만해. 물용 먹고 가자.
신박했다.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거야? 정보를 수집하는다.
스테이크 갱플이 세서 다행이다.
전사로 거듭난
어? 오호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아. 저도 죽고 일단.
끝났어, 이 자식들아.
다 죽여도 그만이지.
와.
끝내버려!
뼈저리게 걸.
이걸 이기네.
싸. 잊어버렸다.